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자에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내분들께서는 의자에 앉으셔서 행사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3년 동안에 전 세계가 재앙적인 그 팬데믹, 코로나 팬데믹으로 많은 활동을 제한 받아왔습니다. 우리나라도 특히 상당한 여러 분야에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어왔습니다. 금년 들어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팬데믹이 수그러들고 각 나라마다 새로운 기운들을 일으키는 여러 행사들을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전통적인 전래, 의식, 풍습이 워낙 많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거의 행해지지 못하고 금년 맞이했습니다. 금년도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었으면 날씨가 좀 비교적 좋고 또 자연이 좀 생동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난 3년 전에 7회까지 이 삼진날 행사를 했는데 금년에 어렵지만 다시 이 봄을 맞아서 이 행사를 기획을 하고 오늘 이렇게 조촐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주말에 다들 바쁘시고 어려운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실 텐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곳은 우리 민족의 자주 독립을 외치고 우리 국민의 의지를 전 세계에 내보여줬던 뜻깊은 탑골 성지입니다.
사람들이 벗어야 되겠네.
지금 저 뒤로는, 팔각정 뒤로는 이제 차이를 쳐서 이것을 향후 3년간 탑골 성지 성역화 정비 작업을 한다고 종로구에서 그동안 이제 준비를 해오고 있어서 탑이 좀 가려져 있습니다만, 그러나 오늘 이 자리는 매우 뜻깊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팔각정은 기미상전 1919년에 독립선언서가 낭독됐던 아주 역사적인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저희들이 3월 3일 날 농사가 시작되는 이 아름다운 봄 계절에 하늘에 소박하게 구하는 그런 의식 행사를 갖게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좀 나눠주십시오. 꽃비가 아주 멋있게 내립니다. 그리고 이날은 우리가 우리 제목에도 있습니다만 방풍의 그 시대를 우리가 다시 재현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의 역사는 나라의 역사보다 더 광범위하고 큽니다. 당연히 바람이 불어야 됩니다. 이 방풍이 불어야 나라가 평안하고 백성들이 또 아주 편안하게 잘 산다는 그런 옛날 믿음이 우리 전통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꽃비가 내리는 이 뜻있는 자리에 하늘의 경건한 마음으로 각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행사 진행은 그 자료집 3페이지에 주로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시고 잠시 후에 행사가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